안녕하세요. 금화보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의 해, 불이 타오르는 이 한 해 동안 열두 띠 모두의 운명선을 판독하겠습니다. 이미 정해진 흐름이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에게 선택의 해입니다. 돈이 두 길로 갈라집니다. 한쪽은 금이 흐르는 길, 다른 한쪽은 모래가 흐르는 길. 당신의 운명선을 받습니다. 재운선이 흔들립니다. 유월 이전에 중대한 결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가 기로입니다. 잘못 선택하면 그 다음 삼 년은 빚의 세월이 됩니다. 정확히 판단하십시오. 당신에게 남은 인연은 하나입니다. 그 인연을 잃지 마십시오. 알겠습니까? 소띠, 당신의 운명선은 멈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움직이지 마십시오. 지난해의 성과를 정리하고 기초를 다지는 해입니다. 새로운 사업 아닙니다. 새로운 인연 아닙니다. 이 시기는 준비의 때입니다. 불의 해에 서두르는 자는 타버립니다. 당신은 불 밖에 서 있어야 합니다. 재운은 안정적입니다. 돈이 나갈 일도 들어올 일도 없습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알겠습니까? 호랑이띠, 당신의 해입니다. 불의 해에 호랑이는 타오릅니다. 이 에너지를 놓치지 마십시오. 재운이 터집니다. 삼월과 구월 두 달을 기억하십시오. 그 달 사이 당신의 이름에 금이 붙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모든 기회는 함정을 안고 옵니다. 계약서는 꼼꼼히 읽으십시오. 입으로만 약속하는 자는 피하십시오. 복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부릅니다. 당신이 손을 내밀어야 잡힙니다. 이 기회 놓치면 칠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토끼띠, 당신은 지금 자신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 마음이 가장 약해지는 해입니다. 외부의 유혹이 강합니다. 선택 앞에서 흔들릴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받습니다. 감정선이 끊어져 있습니다. 무엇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 그것은 환상입니다. 재운은 정체합니다. 하지만 정체는 쇠퇴하지 않습니다. 새 것을 배우십시오. 지금의 정체가 내년의 도약이 됩니다. 당신이 꼭 해야 할 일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을 잊지 마십시오. 알겠습니까? 용띠, 당신의 운명은 꺾입니다. 지난날의 흐름은 끝입니다. 새로운 흐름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전환의 해입니다. 재운이 위험합니다. 지난해의 수익이 모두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비극이 아닙니다. 오래된 것을 치우는 과정입니다. 그 빈자리에 새로운 것이 들어옵니다.
오월 이후 당신에게 귀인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을 바꿀 만남입니다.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십시오. 알겠습니까? 뱀띠, 당신 주변의 인연들이 점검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인연의 정리의 해입니다. 누군가는 당신 곁을 떠날 것입니다. 슬프겠지만 그것은 필요한 이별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봤습니다. 과거 인연이 하나 다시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것이 복인지 화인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현명하게 판단하십시오. 재운은 보수적으로 흘러갑니다. 새로운 투자는 피하십시오. 대신 관계에 투자하십시오. 당신을 믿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당신의 자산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알겠습니까? 말띠, 당신은 타고 있습니다. 불의 해에 말은 달립니다. 하지만 길 위에 함정이 많습니다. 재운이 급상승합니다. 하지만 같은 속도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속도를 줄이십시오. 이 시기는 신중함의 시간입니다. 큰 결정 앞에서 하루를 더 기다리십시오. 그 하루가 당신을 구합니다. 당신의 이름에 붙은 기운을 받습니다. 거짓이 숨어 있습니다. 주변을 잘 살피십시오. 당신을 속이려는 자가 있습니다. 모두가 당신의 친구는 아닙니다. 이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알겠습니까? 양띠, 당신의 목소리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말하지 않으면 당신은 지워집니다. 오랫동안 숨겨온 것이 있다면 이제 꺼내시오. 재운이 창의성과 함께 흐릅니다. 당신이 만드는 것, 표현하는 것이 곧 돈이 됩니다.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모두가 당신의 창의를 환영하진 않습니다. 비난과 질시가 올 것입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운명을 봤습니다. 성공의 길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 길은 외로울 것입니다. 그 외로움을 견디십시오. 당신의 목소리가 세상을 바꿉니다. 알겠습니까? 원숭이띠, 당신은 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지금까지 살던 방식은 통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당신에게 새로운 규칙을 요구합니다. 재운이 불안정합니다. 하지만 그 불안은 당신을 깨웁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십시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십시오. 당신의 능력은 충분합니다. 다만 때가 달라졌을 뿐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봤습니다. 운명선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기가 아닙니다. 기회입니다.
칠월부터 구월, 당신의 진짜 무대가 시작됩니다. 그때까지 준비하십시오. 적응하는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알겠습니까? 닭띠, 당신의 말이 당신의 운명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한 말이 모두 이루어질 것입니다. 좋은 말도 나쁜 말도 모두. 재운이 당신의 신뢰도에 따라 움직입니다. 정직한 자에게는 문이 열립니다. 거짓된 자에게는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당신의 운명을 받습니다. 명성선이 밝습니다. 당신이 지금 해야 할 일은 평판관리입니다. 한마디 한마디를 신중히 하십시오. 말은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이 흘린 말이 당신의 재산이 될 수도 당신의 빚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명하게 말하십시오. 알겠습니까? 개띠, 당신이 누구를 따를 것인가? 그것이 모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충성의 시험의 해입니다. 당신 주변에 옳지 않은 무리가 다가올 것입니다. 쉬운 돈, 빠른 성공을 제시할 것입니다. 거절하십시오. 재운이 정직한 길에만 흐릅니다. 지름길은 없습니다. 당신의 운명을 받습니다. 신의 선이 단호합니다. 당신은 옳은 것을 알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 직관을 믿으십시오. 사월부터 유월 당신에게 선택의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때 당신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충성은 배신보다 강합니다. 이 진리를 믿으십시오. 알겠습니까? 돼지띠, 당신의 관대함이 당신을 위험하게 만듭니다. 이천이십육 년 돈을 빌려달라는 말을 들을 것입니다. 여러 번 들을 것입니다. 거절하십시오. 당신의 운명을 받습니다. 돈 나갈 기운이 강합니다. 이것은 운명이 아닙니다. 당신의 선택입니다. 재운이 안정적으로 흐를 것입니다. 하지만 지키지 않으면 모두 나갑니다. 현명하십시오. 당신의 관대함은 미덕입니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경계하십시오. 팔월부터 시월 위험한 제안이 올 것입니다. 모든 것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선택하십시오. 알겠습니까? 당신의 띠가 무엇이든 이천이십육 년은 불이 타오르는 해입니다. 그 불 속에서 당신은 단련됩니다. 고통도 오고 기회도 옵니다. 운명은 이미 움직였습니다. 당신은 그저 알고 선택하고 행동할 뿐입니다. 이 한 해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선택이 칠 년을 결정합니다. 금화보살이 이 말을 드렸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